여러분, 삼각만두라는 대구 음식 아시나요? 이름 그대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긴 만두인데 서문시장의 명물입니다. 원래 허둘순 할머니라고 서문시장에서 오십 년 정도 이 삼각만두의 원조이신 분이 계신데 이, 삼 년 전부터 건강이 안 좋으신지 안 나오시더라고요. 조카분이 이어서 하시는 듯 보이다가 요즘은 또 안 보이시는 것 같고, 허둘순 삼각만두가 레알 지리는데, 여튼 그래서 요즘은 여기에서 다들 많이 먹어요. 삼각만두 일 호점 제일 앞에 있고요. 이 아주머니 만두가 그나마 허둘순 할머니네 만두랑 비슷하더라고요. 현장에서 먹으면 일곱 개 삼천 원이고 포장은 육천 원에 스무 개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.
만두 일 인분 주세요.
사실 이게 별로 특별할 게 없는 만두거든요. 이제 안에 당면만 들어있고, 근데 먹어보면 겉은 바삭하고 양념간장은 새콤달콤하고 기가 막혀요. 저도 주기적으로 가서 사 먹고 포장해서 먹기도 하는데 윤옥연 할매 떡볶이랑 같이 대구에서 가장 중독성 있는 맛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진짜 꼭 드셔보세요. 네이버에서 시킨 거랑은 아예 맛이 다릅니다. 대존맛이에요.